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친구랑 같이 골드코스트에 갑니다. 안녕! <laughs> 요즘 꽂힌 노래.
Now arriving at Nerang Station.
네, 오늘 고카드 충전하려고 해요.
고카드 충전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우리 학생부 친구들한테 요걸 줄 거예요, 오늘. 부스트 선물. 성경 암송 선물로 이걸 전달하러 골코까지 왔습니다. 골코까지. <laughs> 너무 좋아요, 날씨. 안녕! 오랜만이야! 야, 이래야 너 키가! 오, 왜 이렇게 많이 컸어?
네.
우리 겸이한테 선물을 갖고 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부스트 gift card.
이래 짜잔!
키 큰 거 봐.
Post gift card $15 for you.
와.
어, 시크해. 어, 시크한 매력.
아, 스프링 롤을 만들어요, 직접?
네.
<gasps> 대박.
자, 네.
겸이는 익숙한 것 같은데.
겸이는 맞죠.
자, 이렇게
<laughs> 오늘의 셰프님.
이 닭이 제일 맛있어.
닭이 최고래.
그래서 알려줬어.
겸아, 이거 좋아해?
아, 네.
스프링 롤?
애들이 엄청 좋아.
아, 근데 이거 만드는 거면 진짜 맛있겠다.
자, 종이를 다이아몬드로 놓으시고요.
진짜.
해서 이렇게 해서 끝에를 물을 좀 발라야 잘 붙어요.
아, 생각보다 안에 많이 넣진 않네요.
네.
뭐야? 뭐예요?
만두예요.
맛있겠다.
완성! 오!
진짜 이거 파는 건 너무 맛이 달라요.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진짜 싸먹는 건 되게 특이하네요. 맛있을 것 같아. 나오나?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? 그 삼겹살 먹는 것처럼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맛있다. 아, 이게 진짜 바로 튀겨서 따뜻해 너무 맛있는데요? 지금 우리 캥거루 보러 왔어요. 캥거루. 와, 쟤 뛰어다니는 거 봐요. 완전 호주 아니야, 이게 진짜?
여기 호주야.
여기 호주야, 여기 호주. 우와, 너무 예뻐. 어떡해, 너 너무 예쁘다. 가버린다.
잘못했다. 일로 와라.
<laughs>
잘못했다.
어머, 너무 신기하다. 만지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만지. 나 네가 너무 무서워.
그러다 그녀는 도망쳐온다.
아니, 저 엄마 캥거루가 날 되게 경계해.
똥 싸면서 뛰어.
<laughs> 이게 야생인가 봐요, 정말. 얘 지금 당황했어. <laughs> 지금 어떻게 하지 고민하고 있어. 너 나랑 셀카 찍을래? <laughs> 야, 가버렸어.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보겠습니다. 코알라를 찾아라.
한 마리가 아닌 것 같지 않아?
너무 귀여워. 자고 있어. 여기에는 캥거루가 있고요.
너무 귀여워. 그죠? 저 이제 손이
여기에는 코알라가 있습니다. 여기는 호주입니다. 너무 재밌게 잘 놀고 다시 brisbane으로 갑니다.
갑니다.
안녕.
내가 호주라니. <laughs>